그때 응급실이 너무 인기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호프집에서 호프를 나르고 있는데 TV에 제 노래가 1등인 거예요. 되게 신기했죠. 근데 그렇게 또 하니까 또 회사에서 갑자기 네, 안녕하세요. 응급실을 부른 이지의 보컬 오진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공연이 좀 많고 또 이렇게 행사 같은 게 많으니까 그런 것들도 좀 하면서 제가 또 따로 준비하는 또 프로젝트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 준비하고 또 이제 신곡 제가 좀 여러 곡을 생각하는 주제들이 있어서 그런 곡을 좀 이렇게 작업을 하려고 지금 좀 진행 중에 있어요. 사실은 이제 제 노래가 역대 이제 노래방에서 누적 차트 1위 노래기도 하고, 라이즈라는 SM의 또 요즘 너무 핫한 초신성의 그룹이 또 응급실을 또 샘플링해서 전 세계에 또 차트 정상, 저는 오히려 너무 감사한 일들이 많이 이제 있습니다. 예, 회사를 들어가서 그러니까 그쪽 스태프분들하고 고민을 해서, 근데 처음에 이제 저희가 락밴드니까 이제 그때 당시에는 사람들이 락에 대해서 좀 이렇게 뭔가 시끄럽고 막 그런 느낌이 좀 있는 분들도 계셨기 때문에 락 음악을 좀 더 쉽게 우리가 좀 이렇게 대중들에게 들려주고 싶다. 그래가지고 원래 이지 드라이브라는 밴드였는데 그 너무 길다 그래서 이지, 그냥 이지. 그때 같이 하던 프로듀서 형께서 원래 이 노래가 다른 여자 가수가 이제 제작하려고 했었던 타이틀곡이었는데 그 여자 가수를 제작을 안 하게 됐어요. 어떤 사정으로 인해서. 근데 이 노래를 들었는데 제가 부르면 너무 멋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은 시작됐죠. 저희도 왜 많이 고민했어요. 그냥 이바보야 뭐 이렇든가, 이바보야 진짜 아니야 뭐 아니면은 뭐 진짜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는데 저희가 유추를 많이 했죠. 마음 아픈 사랑을 해가지고 나를 이렇게 급하게 받아줄 때가 응급실밖에 없구나, 뭔가 그런 스타일 유추를 좀 많이 해가지고 그거에 약간 이미지를 넣으려고 생각을 많이 했었죠. 그때는 임영주 씨의 곡이 이제 타이틀곡이었고, 나오자마자 저희 노래가 너무 반응이 너무 좋으니까 저희께 이제 거의 주제곡으로 바뀌어버린, 사실 에피소드 중에 하나인데 응급실이 막 음원 차트에서 1등을 막 했었어요. SBS 인기가요에 막 화면에 나오고 그랬을 때 저는 호프집에서 알바를 하고 있었거든요. 뭐 얘기하자면 긴데 사실 저희가 이제 멤버들이 회사에서 너희는 안 될 것 같으니까 나가라 그래서 집을 뺐어요. 방을 뺐는데 그래서 200에 20만 원짜리를 저기 영동대교 다리 밑에다가 구했어. 4명이서. 그때는 다 알바를 했었죠. 근데 이제 그때 응급실이 너무 인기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호프집에서 호프를 나르고 있는데 TV에 제 노래가 1등인 거예요. 되게 신기했죠. 근데 그렇게 또 하니까 또 회사에서 갑자기 방을 구해놨으니까 다시 제 노래가 뭐 거의 뭐 1, 2등 하던 그때였고, 그냥 뭐 좀 사실 그렇지만 노래에 대한 감성도 좋았던 것 같고 노래도 잘 만들어졌고 가사도 솔직히 좋고, 그리고 일단 저도 저의 또 그런 감성이 잘 실린 것 같고, 그리고 대중들이 따라 부르기 쉽게 해놨는데 또 막상 불러보면 또 어려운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드라마가 없었어도 이 노래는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지금 초등학생들도 제 노래 다 부르고 있어서 지금. 예, 그러니까 노래방 가면 한 방마다 다 한 번씩 다 나와요. 저도 이제 맨날 가면은 억지로 시키니까 거의 2절쯤에 한번 나가서 살짝 불러주고 그렇게 하네요. 팬들도 사실은 그때 저희가 너무 많이 있기도 했었고, 사실은 이제 지금은 그 팬들을 생각하면 너무 하나하나 소중한 것들인데 팬들이 항상 따라다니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고, 그리고 진짜 근데 이제 외국에 가도 제 노래가 많이 나오니까 또 저기 중국에 이제 이준기 형하고 이제 뭐 아시아 투어를 같이 한 적이 있었는데 중국에 갔는데 중국 사람들이 제 노래를 다 떼창을 하는 걸 보고, 저기 필리핀에 갔는데 필리핀에서도 제 노래가 거의 막 다 그래도 필리핀 사람들이, 그러니까 왜냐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이 노래만 불러서. 사실 이제 참 이게 너무 감사한 일인데, 팔도 어딜 가든 이렇게 그쪽에 팬분이나 지인분들이 항상 오면은 최고의 맛있는 산의 진미를 다 준비해 놓으시고 좋은 데다가 재워주시고, 이렇게 음악을 하니까 이렇게 사랑을 받고 살 수 있구나라는 거를 너무 많이 느끼는 게 되게 많죠 사실. 근데 이제 좀 사실 후배들이나 이런 많은 분들을 보면은 정말 무명으로 활동하는 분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정말 좀 힘든 음악하는 친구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저는 너무나 복받은 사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